자, 내가 평범한 회사원이다 또는 중소기업을 다닌다. 투자는 해야 되겠는데 인생이 너무 바빠서 투자 공부하기 싫다? SSO 매수하시면 됩니다. 자, 저는요 오늘 왜 에스에스오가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최고의 이티에프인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일단 에스에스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ProShares라는 어, 기업에서 만든 S&P 오백 두 배 추종 레버리지 이티에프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S&P 오백가 하루에 일 퍼센트 오르면 에스에스오는 이 퍼센트 오르는 거예요. 자, 반대로 일 퍼센트 떨어지면 에스에스오는 이 퍼센트 떨어지겠죠. 그러니까 미국 시장의 흐름을 두 배로 따라가는 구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에스에스오라는 상품은 하루 단위로 두 배를 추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기 보유 시에는 복리 효과나 변동성 때문에 단순히 두 배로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제가 사랑하는 티큐큐큐나 유프로처럼 막 하루에 막 칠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흔들리는 그런 미친 변동성은 없어요. 그러니까 에스에스오는 훨씬 더 완만하고 안정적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미국 시장을 믿고 장기 투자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에스에스오만큼 좋은 상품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티큐큐큐나 UPRO 같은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이제 관심 갖잖아요. 자, 상승장에서 수익률이 화려하죠. 엄청납니다. 근데 조정장이나 하락장 오면 멘탈 터집니다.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TQQQ 같은 경우는 나스닥 백을 추종하니까 하루에 막 사 퍼센트씩도 흔들린단 말이에요. 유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에스에스오는요, 두 배 추종이니까 하락장에서의 충격이 훨씬 덜합니다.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서 앱 안 보고 그냥 일상생활 하기에는 훨씬 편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적립식으로 SSO 때 될 때마다 하나씩 매수하는 겁니다. 수익률만 보고 이제 아쉬워하시면 안 됩니다. 우리 감정 비용을 고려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에스에스오를 투자한다는 건 내가 좀 덜 먹어도 어찌됐건 간에 어, S&P 오백 일 배수만 먹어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을 위한 상품인 거예요. 이 유프로나 TQQQ 같은 세 배는요, 조금만 빠져도 막 심장이 두근거립니다. 손이 먼저 나간단 말이죠. 근데 에스에스오는 완만합니다. 폭풍 속에서도 파도가 좀 덜한 그런 배 같은 존재인 겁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느려 터진 이티에프도 아니에요. 자, 지난 십 년을 기준으로 S&P 오백는 엄청난 수익률을 보였지만 에스에스오는 더 큰 수익률을 보여줬죠. 안정적이면서도 빠른 이티에프다. 머리 쓰기 귀찮다? 그냥 SSO 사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막 지금 너무 상승장이고 너무 고점인데 사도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미국 시장이 아직 불이 안 꺼졌어요. 인공지능의 반도체에 소비의 에너지에 모든 게 다 미국 중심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지금 S&P 오백가 육천칠백 포인트 정도거든요.
저는 인플레이션 때문이라도 칠천이백 포인트까지는 간다고 보고 있어요. 당연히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겠지만 미국 시장은 조정 후 회복이 빨랐습니다. 수십 년간 반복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예적금 넣을 거면 미국 전체 경제에 투자를 하고 기왕이면 내가 가진 자산보다 조금 더 레버리지를 끌어올 수 있는 두 배 에스에스오를 매수해보는 게 어떻냐라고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. 절대로 여러분들 매수 매도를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상품도 있다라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유프로를 투자하기는 뭔가 좀 겁난다. 근데 또 브이오오만 사기는 좀 느린 것 같다. SSO 매수하세요. 그냥 앱 안 켜고 그냥 적립식으로 쌓아가시면 훨씬 더 빨리, 어, 돈이 불어나 있을 거예요.